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들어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눈먼이가 눈머니를 인도할 수야 없지 않느냐? 둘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느냐? 제자는 스승보다 높지 않다. 그러나 누구든지 다 배우고 나면 스승처럼 될 것이다. 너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어떻게 형제에게 아우야 가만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내주겠다 하고 말할 수 있느냐? 위선자야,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래야 네가 형제의 눈에 있는 티를 뚜렷이 보고 빼낼 수 있을 것이다. 좋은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지 않는다. 또 나쁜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다. 나무는 모두 그 열매를 보면 안다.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따지 못하고 가시덤불에서 포도를 거두어들이지 못한다. 선한 사람은 마음의 선한 곳간에서 선한 것을 내놓고 악한 자는 악한 곳간에서 악한 것을 내놓는다. 마음에서 넘치는 것을 입으로 말하는 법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하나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는 다 이렇게 육신의 눈을 뜨고 있지만 한국 사회는 마치 길을 잃은 것처럼 보여지죠. 이렇게 눈먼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통계 수치들이 우리 대한민국 사회가 눈멀어서 제대로 갈 길을 못 가고 있다는 그런 수치를 드러내고 있죠. 그래서 출산율은 뭐 두말할 거 없고, 자살률이 전년도에 2023년도, 24년도 굉장히 좀 심각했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또한 이렇게 설문조사를 해보면 우리 국민들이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것 1위가 돈이라고 이렇게 설문을 하죠. 중복으로 선택해도 된다고 거기 설문조사에 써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중복하지 않고 우리는 그냥 딱 돈 이렇게 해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우리 한국 사회가 이 세상의 가치에 대해서 재산이나 재물 또 명예, 권력 이런 거에 크게 집착하는 사회여서 그것을 욕망하기 때문에 지금 눈이 멀어 있다고 이렇게 드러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눈먼 사람들은 눈먼 사람을 이끌어 갈 수 없잖아요. 둘 다 구덩이에 빠지는 것처럼, 둘 다 벼랑에서 떨어지는 것처럼 파국을 맞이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래서 이 사회에는 눈 뜬 사람이 필요하죠. 어떤 눈을 떠야겠습니까? 바로 영적인 눈을 뜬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눈을 떴다는 것은 세상적인 사람들이 눈 멀었다고 하는 것에 반대가 되겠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하느님의 사랑을 보지 못하는 거죠. 하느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이 세상에 대한 사랑을 이제 열렬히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 경험해 보셨겠지만 이렇게 사랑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눈이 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한참 연애하실 때 콩깍지가 씌워가지고 잘 구분이 안 되셨잖아요. 그 남편이나 아내를 있는 그대로 못 보셨잖아요. 근데 결혼하고 나니까 이제 잘 보이게 됐잖아요. 그래서 사랑할 때는 이렇게 눈 머는 게 당연한 거죠. 신혼여행 가가지고 아침에 일어났더니 누구세요? 화장 지우고 뭐 이렇게 하고 일상적인, 그러니까 연애할 때 막 꾸미고 약간 좀 위선적이고 가식적인 행동도 많이 하고 그래서 그런 줄 알았더니 그런 거 아닌 거죠. 이제 제정신이 번쩍 나면서 아, 내가 이 사람하고 결혼했구나. 이제 이 사람하고 내가 열심히 잘 살아야지. 이제 그때부터 진짜 가정생활 또 사랑의 삶이 시작된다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세상에 눈먼 사람들에게 영적인 눈을 뜨는 것은 하느님께 사랑에 이렇게 불타오르면 눈 머는 게 아니라 눈이 번쩍 뜨이는 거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거, 세상 사람들이 눈멀어 하는 것들의 그 가치를 있는 그대로 보게 됩니다. 그런 가치들은 세상 사람들이 하느님보다 더 사랑해서 열렬히 추구하고 있는 것들이 눈멀게 하는데, 그것은 죄의 길이고 그것은 죽음의 길이라는 것이 드러나는 거죠. 그 길을 아무리 열심히 가도 그걸 소유하고자 해도 결코 소유할 수 없는 길이 되는 거죠. 그래서 허망함과 허무함으로 끝을 맞이하게 됩니다. 거기에 무슨 나에게 가치 있게 의미 있게 이렇게 남아있는 것들이 없다는 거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눈을 뜬 사람, 하느님의 사랑에 눈을 뜬 사람은 이제 영원한 생명을 주는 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영원한 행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다 이렇게 영적인 눈을 다 뜨셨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눈으로 보는 거, 또 우리가 이렇게 마음으로 보는 거, 이런 것보다도 우리의 영으로 보는 건데, 십자가를 우리의 영으로 볼 때 십자가 안에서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우리가 확신할 수 있게 되죠. 이게 영적으로 눈이 띄어진 사람이죠. 그래서 나의 모든 허다한 죄를 다 용서하시고 나에게 악의 세력과 맞서 싸울 힘과 용기와 능력을 주실 뿐더러 결정적으로 승리의 기쁨에, 승리의 영광에 나를 이렇게 동참하게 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제2독서에서 바오로 사도는 코린토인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시다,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승리가 죄악과 죽음에 대한 승리인데 약간 좀 알아듣기 어려운 말씀을 하시죠. 이런 죄악과 죽음의 힘이 율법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율법이 우리가 죄를 짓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는 거예요. 이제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렇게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은 하느님께서 내리사랑인 거죠. 우리에게 우리가 어떤 자격이 됐거나 조건을 갖추었거나 무슨 위대한 일을 해서 그 상으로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은 그런 게 아닌 거죠. 여러분, 갓난아기들이 옹알이하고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엄마, 아빠, 나 저기 똥을 좀 잘 가릴 테니까 나 좀 사랑해줘. 내가 정말 열심히 노력할게. 제발 나 굶기지 마. 막 이렇게 말을 하고 막 그러면은 어떻겠어요, 애기가? <laughs> 징그럽겠죠. <laughs> 너 그런 생각을 왜 해? 이런 거죠. 그러니까 율법의 힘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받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제가 실천과 노력을 통해서 당신의 사랑을 거저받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스스로의 힘으로 성취하고 성공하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 없이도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율법의 죄의 힘이라고 말하는 그런 이유입니다. 근데 율법뿐만 아니라 모든 이 세상에 눈먼 사람들은 이 세상의 것을 사랑함으로써, 이 세상의 것을 내가 소유함으로써, 이 세상에서 성공함으로써 내가 영원한 생명과 행복에 들겠거니 하고 생각한다는 거죠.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런 것들은 우리에게 진실한 사랑을, 무조건적인 사랑을, 내리사랑을 결코 베풀지 않아요. 그건 조건적이고 한정적입니다.
그래서 거기 안에는 영원한 생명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거기 안에는 영원한 행복이라는 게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죄의 힘이 율법이라고 말하고 있고, 이런 죄로부터 인간의 행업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 이런 잘못된 생각으로부터 우리가 승리하는 길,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느님의 사랑을 깨닫는 데로부터, 확신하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구원이 옵니다. 영적인 눈을 뜬 거죠. 그래서 성체 성사 안에서, 여러분 성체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성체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깨닫고 볼 수 있어요? 영적인 눈이 뜨인 사람이죠. 그래서 영적인 눈이 뜨인 사람에게만 성체를 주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사랑을 부정하는 사람들에게 성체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성체를 통해서 하느님의 사랑을 봅니다. 하느님을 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하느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 가치가 드러나요. 우리가 사랑할 만한 대상인가? 우리가 얼마만큼 사랑해줘야 할 대상인가? 영원히 진실하게 사랑해야 할 분은 하느님이시고, 이 세상의 것들은 우리에게 잠시 맡겨주신 거죠. 이 세상에 잠시 맡겨주신 것들을 선용하라고, 잘 활용하라고 하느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그런 도구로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죠. 우리는 이 세상의 관리자일 뿐이지 이 세상의 소유자는 절대 아닌 거죠. 어떤 권력도 사유할 수 없고 영원히 소유할 수 없는 거죠. 다 그렇습니다. 하느님만이 우리의 소유가 되십니다. 그거를 깨닫고 보는 사람, 바로 영적으로 눈이 뜨인 사람이어서 오늘 집회서의 일독서의 저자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사람의 말은 마음속 생각을 드러낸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생각이 있죠. 우리가 어떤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지. 영적인 눈이 뜨인 사람은 내 마음속에서 하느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생각, 복음적인 생각을 확고하게 합니다. 그리고 세상적인 가치관이나 세상적인 이런 사회적 흐름에 대해서 복음적 안목으로 비판적인 성찰을 해요. 아, 이것이 한계가 있는 가치가 있는데 이게 한계가 있는 가치구나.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세상적인 가치들은 반드시 다 한계 효용의 법칙에 따른다, 이렇게 봅니다. 경제학 용어인데, 한계 효용의 법칙은 어떤 것들을 세상 것으로 좋다고 덥석 우리가 그걸 소유하려고 하고 악착같이 애를 써서 그걸 딱 소유하는 순간 만족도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런 것으로 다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속 생각이 영원한 생명에 대한 생각, 영원한 행복에 대한 생각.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우리가 깨달았기 때문에, 확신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 생각이 그렇게 복음적인 생각으로 정립되어 있는 거죠. 기초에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복음적인 생각이 확고하게 자리를 잡으면 우리의 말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우리의 행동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보고 죄악과 죽음의 길이 아니라, 죄의 힘에 의지하는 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길을, 행복의 길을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우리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길을 가는데, 구원의 길을 가는데, 승리의 길을 가는데 계속해서 더 많은 일을 하라고, 그 일에 협력하라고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